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성장을 돕는 유코치입니다. 요즘에 둘째가 태어나고서 굉장히 바빠졌어요. 그래서 새벽에 영상을 찍고 있어서 목소리가 약간 에이에스엠알 같아도 좀 이해해 주시길 바랄게요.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요, 직장인의 노예 생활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. 회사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직장인과 우리가 생각하는 직장인의 모습은 어떻게 다른지, 그리고 어떻게 탈출해 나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여러분은 이상적인 직장인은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? 주변에 혹시 이상적인 직장인이 있을지 모르겠어요. 매일 회사를 다니면서 행복해 죽겠다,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회사를 막 가고 싶어서 막 어쩔 줄을 모르겠다라는 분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. 저는 약간 이비에스나 뭐 이런 다큐멘터리에서만 한번 봤던 것 같아요. 실제 생활에서 회사를 다니는 건 정말 행복한 것 같아, 아, 난 정말 이 일은 즐거워 라고 하는 사람은 아직까지는 발견하지 못했어요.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노동자는요, 일단 휴가는 다 쓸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 눈치 안 보면서도 내가 편한 시간에 휴가를 낼 수 있는 회사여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일에 대한 성과가 확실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내가 열심히 일하면 열심히 일한 만큼 돈을 받아야 되고, 열심히 일하지 않으면 열심히 일하지 않은 만큼만 돈을 받아야 되는 게 정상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리고 유쾌한 사람들이랑 일했으면 좋겠고, 당연히 안전한 환경에서 일을 해야 되겠죠. 내 적성과 내 능력에 맞는 업무들이 있었으면 더 좋겠고요. 중요한 거는 가정과 일이 양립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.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회사나 노동자는 이렇습니다. 그런데 회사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노동자는 좀 다른 것 같아요. 회사의 규율을 잘 따라주길 바라고요. 휴가는 좀 있지만 그래도 웬만하면 좀 안 쓰고 열심히 일해줬으면 좋겠고요. 시키는 일만 열심히 해주길 바라죠. 요즘에는 그 이상도 바라기도 하고요. 월급 이상을 해내는 사람을 원하고요. 지금은 좀 바뀌어가고 있지만 업무 시간을 길게 갖고 가는 걸 회사는 열심히 일한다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신입사원 때는 가족보다는 조금 일에 더 집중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요. 맡은 업무는 끝까지 잘 해내길 바라죠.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노동자와 회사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노동자가 조금은 다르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온도 차이가 우리를 힘들게 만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하지만 제 경험으로 봤을 때 우리가 회사의 시스템에 꼭 그렇게 딱 맞춰서 생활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러기 위해서는 나 자신에 대한 자신감이 필요해요. 내 스스로가 내가 너무 부족하다고 생각할 때 우리는 회사 시스템에 말려 들어가기 시작하죠. 사실 정확하게 말하면 회사 시스템이라고 얘기하기도 뭐합니다. 그 선배들의 시스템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.
회사의 규정은 출근과 퇴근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. 하지만 여러 가지 업무가 쌓인다던가 아니면 윗사람들이 안 가면서 내 출퇴근 시간이 바뀌어가고 있는 거죠. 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건설 현장 생활을 하면서 새벽 여섯 시에 출근해서 밤 열두 시에 나갔단 말이죠. 근데 그 생활이 되게 당연한 줄 알았어요. 돈을 많이 받으니까 한 그 정도는 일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했죠. 당연히 업무 규정에는 그렇게 써있지 않았어요. 그런데 제가 한번 실험을 해봤어요. 한 삼 년 정도를 매일 칼퇴를 해봤고요. 업무 시간에 좀 뛰어다니면서 집중해서 일을 했단 말이죠. 가족 경조사에도 한 번도 빠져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휴가는 당연히 연차까지 거의 다 썼고요. 그렇게 했는데도 승진에 별로 지장은 주지 않았어요. 승진하는데 한 번도 누락이 된 적이 없었고요. 그리고 회사에서 나가라고 한 적도 없습니다. 여러분도 그것이 가능할 수 있어요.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힘을 말씀드려 볼게요. 첫 번째는요, 뚜렷한 목표와 신념입니다. 내가 원하는 가치를 분명하게 파악하고 있어야 뭔가 일의 우선순위를 쉽게 만들 수 있어요. 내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회사원의 모습을 그려놓고 그것이 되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을 해야 돼요. 다른 사람 때문에 좀 불이익을 받을지언정 나는 그 이상적인 회사원의 목표를 계속 밟아가야 된다는 거죠. 만약에 내 신념과 목표가 회사와 너무도 다르다라고 하면은요, 빠른 시간 내에 다른 회사로 옮겨가는 게 좋습니다. 평생 근무하면서 계속 괴로울 수 있거든요. 아니면 자기 영역을 좀 만들어 나가는 게 좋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칼퇴라는 걸 꾸준하게 해왔더니 주변 사람들에게 인식이 쟤는 원래 칼퇴하는 애고 지 일은 지가 하는 애야 라는 인식을 하게 되는 거예요. 내 스스로 내가 목표와 신념을 지킨다면 주변 사람들도 점점 나를 인정하기 시작할 거예요. 거기서 중요한 거는요, 다른 사람의 말에 흔들리지 않고 꾸준하게 해나가는 게 중요합니다. 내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직장 생활을 하는 방법 두 번째는요, 내 업무에 대한 자신감이에요. 회사에서는 우리를 고용하고 돈을 주고 있죠. 그러니까 우리는 그만큼의 일은 해줘야 된다는 거죠. 적어도 내 업무에 대해서만큼은 자신감이 있어야 해요. 내 업무를 제대로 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칼퇴를 요구한다거나 휴가를 요구한다는 것 자체가 조금 부담일 수 있을 거예요. 하지만 누가 뭐래도 내 업무에 대해서는 자신감을 갖는다면 내가 무엇을 하던 남이 뭐라고 했을 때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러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게 세 번째, 하루 계획입니다. 하루 계획을 철저하게 세우고요. 내 신념과 목표에 맞게 매일같이 행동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. 시간 계획은 물론이고요. 회사에서 업무에서만큼은 분단위 계획까지 짜놓는 게 중요합니다. 사실 회사의 장점은 일을 열심히 안 한다고 해도 어느 정도의 월급은 계속 준다라는 게 있죠.
그리고 너무 젊을 때 잘 안 자른다라는 것도 있고요. 하지만 그런 장점들을 자꾸 이용하다 보면 어느 순간 불안해지고 힘들어지게 될 거예요. 차라리 업무 시간에 열심히 빡세게 일을 하고서 내가 누릴 수 있는 자유를 충분히 누리시길 바랄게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행복한 직장인이 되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